같은 그림에서 다른 부분 찾는 퀴즈예요. 구십 초 동안 다른 부분 세 곳을 찾아보세요. 퀴즈는 전부 세 개인데요. 집중해서 모두 성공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남은 시간은 육십 초. 남은 시간은 삼십 초. 남은 시간 십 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이제 함께 찾아볼까요? 다음 퀴즈로 갈까요? 남은 시간은 육십 초. 남은 시간은 삼십 초.
남은 시간 십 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이제 함께 찾아볼까요? 다음 퀴즈로 갈까요? 남은 시간은 육십 초. 남은 시간은 삼십 초. 남은 시간 십 초. 시간이 다 됐어요. 이제 함께 찾아볼까요? 끝까지 잘 풀어주셨어요. 충분한 두뇌 운동을 원하시면 다음 영상을 클릭해주세요.